오일 파스타도 괜찮고.
뭐?
너가 땡기는 거. 오늘 수정이가 요리사.
아닌데? 청정원이 요리사인데? 언니 이거 그거 같아. 둘리의 옛날에.
그래, 빙하. 야, 너무 신기하다.
나 이 달팽이 갖고 싶은데?
만두야, 간다!
만두 깎아? 이거 먹을까? 만두야 이거 봐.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만두야.
힘들어.
어, 이거 나오다 보니까 그냥 신장이 통으로 들어있고 실장들한테 돼지 심장? 아마 어떤 거여서 잘 먹긴 할 거예요.
만두야, 너 거 해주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오면 안 돼. 네네네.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원래 양보다 조금 어, 지금 삽살이.
미용을 했었어야 되는데.
삽살 일요일날 변신할 거야. 만두 코 봐봐.
짖지 마.
코 누나 유- 유튜브에 코 등장.
만두야. 어이구. 이게 아 먹을 거야?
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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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안 내려가? 그럼 그냥 먹어. 돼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이거. 이건 뭔지 몰라. 만두야. 어디까지 갈 거야?
만두 안 먹어? 어, 이거 먹어라. 짜잔.
지인 닮은 손만두. 간식만 먹어라. <laughs> 간식 외 건강식은 다 안 먹지.
건강한 건 안 먹어. 몸에 좋은 건 맛이 없거든요.
없거든요.
어머, 너무 신났어. 너 돈 있어? 만두야.
오빠, 오빠, 돈 많아?
만두 돈 있어?
우와, 옥수수 저거 비니 봐봐.
언니, 만두 생일날 이거 해주면 어때?
어, 좋은데? 발가락 잘렸어.
발가락이 절단된 사람 같은데? 그지 않아?
그렇네. 근데 이거 진짜
어? 내 신발. 되게 곰 신발 같지 않아? 근데 이거 미국에 먹어서 미국에서 먹은 게 더 맛있어.
진짜 맛있었지.
그건 탄산이 있지 않았나?
이거 없어?
없어. 탄산 안 들어간대. 그래서 언니 걸 이걸 산 거야. 어, 머리 자른 기념으로 고데기를 해야 돼. <gasps>
손목 나가.
언니 이건 무기 아니야? 어머. 아, 또 더 큰 거 같아.
어, 더 큰 거야, 사실. 더 좋은 거야?
응. 내가 이거 발랐는 이거 붙였다? 다음날 뾰루지 난 게 가라앉았어.
아, 진짜?
어, 이거.
어, 마데카스?
마데카소사이드. 마데카솔 말고 마데카소사이드.
결제 중입니다.
왜 거기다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아웃도어도 있다.
만두야. 거기서 뭐해?
그지?
응.
됐나요?
음, 양말 언니 이거 집에 되게 많은 양.
이거 많아요. 많이 받았어요. 만두, 만두야, 만두.
만두야. 어?
어? 째려보는데?
째려봐. 안녕하세요.
어, 내가 들어갈까?
누구 있어요?
어, 유튜브에 출연하실 건가요?
네.
여기 보고 인사해주세요. 여기 카메라 보셔야죠.
안녕하세요.
말 똑바로 해야지.
안녕하세요. 네.
봐봐. 뭐 갖고 있어?
아우, 랩칩.
누가 더 많아? 형이?
야.
오, 멋있는데.
환타다!
감사합니다.
환타도 있고요.
환타 나도 먹을
같이 먹는
같이
거야.
거야.
먹으세요. 리필 된대, 리필. 신우야.
고모 저것 봐봐. 저기 뒤에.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신영아, 떨어진 거 포크 주워봐.
거기까지 갔는데?
아, 그래, 자.
아, 그냥 놔둬. 너 줘? 포크 하나 달라 그래야지. 앞접시랑 좀 수영아, 앞접시도 세 개만 가져. 아, 안 돼.
너 그럼 그때 사춘기여서 말을 안 들었던 거야? 아홉 살이라? 아,
아니지, 열 살부터
죽은 게
어쩐지, 그지?
2년 동안 내가 사춘기 조금 심했어.
아, 그래?
2년 해가지고, 이제, 아, 이제 끝났지.
응, 지금 산책이 끝났어?
아니, 어쩐지 고모가 너무 놀란 거야. 신영이가 그런 애가 아니잖아, 그지?
응.
아, 너무 놀랬잖아.
아, 가라고! 막 이랬잖아, 그때.
어, 그래.
그때 기억나지?
어떻게 알았어? 너를 잘 알아?
나?
응, 너가 그랬다는 걸 알고 있어?
알고 있지. 내가, 다- 내가 한 짓은 당연 알고 있지.
음!
그래서 반성했겠네?
엄청 많이 했지.
양파이 양파가 갈아져서 있나?
아니, 이거 봐. 햄버거도 먹고, 그지?
말 잘 들어, 이제 다시.
원래 말 진짜 잘 들었잖아.
팔 걷고 먹고 있어. 팔 걷, 걷고 먹고 있어.
아, 묻을까봐.
양파가 갈아져서 만든 거야?
아,
엄마 또 힘들까봐 빨리 하는.
아니면 통으로 들어간 거야?
가른 것 같아.
통으로 들어간 데도 있고, 여긴 가면이야.
그러니까 약간 좀 그 느낌이 없어.
엄마 나 가을에 빨리 하고 있어.
맛있지?
이거 빨리 먹고 가자.
아, 응, 좋아.
나도 이거 치킨만 먹으면 돼.
가을에 하고 우리 뽑기도 하자. 그러면 뽑기도 하자. 어때?
아, 가서.
그러면 난 뮤 인형 뽑을 거야. 뮤, 뮤.
인형 뽑기 고모가 진짜 잘하는데, 그지?
고마워. 나도 진짜 잘해.
아,
나,
야, 근데 진짜 생각보다 진짜 잘했어.
진짜?
나도 진짜, 나 전자시계 뽑았어.
아, 진짜요?
응, 인형 뽑기 제일 힘든 밀기에서 엄마가 2천 원 줬거든. 한 번 하에 성공하고 또 한 번 하에 두 개 뽑았거든.
아, 응, 약간 말투, 사춘기 때 말투 좀 나온 것 같지 않아?
대박이지? 아닌데요?
아니야?
아니에요.
어, 고모 깜짝 놀랐네.
나 이거 나 원래 마트야.
아, 그랬어?
어디 있어?
아,
응?
지하 1층?
응.
아니, 여기 구름다리 넘어가서 지하 1층.
너무 다 먹었어.
어? 가오리 할 준비 됐나요?
와우.
네, 배가
밖에 나가.
오! 나왔다.
어 나온 거야. 나온 거야. 확정이야 확정.
뭐 갖고 싶은 거야? 여기 아니야. 너 손 닦았어, 안 닦았어?
저기서
안 닦은 거 같은데?
닦았지.
언제?
닦았다고!
언제 닦았어?
아까 닦았다고!
아, 내 끈적끈적한데?
안 돼, 안 돼.
자, 이제 고모차 찾기.
게임.
아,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천천히.
집중, 집중.
안 돼, 힌트 주지 마봐.
어, 나 찾았다. 아, 나 찾았다.
어디?
대박, 폭력.
오? 폭력쟁이. 다 던질 거야. 던질 거야. 어, 어, 아픈 사람. 어? 청진기 하겠습니다.
잘못했어요 해야지, 잘못했어요.
이거 줄까요?
잘못했어요 하라 그래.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안 열려. 내가 발로.
어, 부서뜨릴 것 같아.
아.
신유리.